구월엔 고속도로 공사 현장이 유독 많습니다. 집중호우 등으로 손상된 도로를 보수하고 여름철에 미뤄둔 작업을 재개하는 건데요. 이때 차량이 도로 작업장을 덮치는 사고에 조심해야 합니다. 고속도로에서 보수 작업 등을 할 땐 차선 일부를 막고 진행하는데요. 구월에 총 오만 사천여 건으로 일 년 가운데 가장 잦습니다. 시월까지도 많은 작업이 이어집니다. 도로 작업장에서 발생한 교통사고 역시 구월에 스물아홉 건으로 일 년 가운데 가장 많습니다. 이런 작업장 사고는 치사율이 이십육 퍼센트나 되는데요. 일반 사고와 비교했을 때 상당히 높은 수치입니다. 이맘때 고속도로를 달릴 땐 작업장 안내 표시를 더 주시해야 합니다. 대부분 한눈 팔거나 깜빡 졸아서 속도를 제때 줄이지 못해 사고가 납니다. 안내 표지판을 발견하면 공사 현장이 바로 안 보이더라도 미리 속도를 줄여야 하고요. 차선을 미리 바꾸는 것도 좋습니다. 또 졸음을 느낀다면 참지 말고 휴게소나 졸음 쉼터에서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.